케이티위즈의 미래 투수 정성곤 선수인데요. 구월 세 경기 이 승과 삼 점 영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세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밴헤켄과 브리검 원투펀치를 최대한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는 점, 칠 승 육 패 삼 점 오공의 평균 자책점 기록을 하고 있는 이번 시즌이고요. 그 역사에 남을 고졸 신인 타자 이정후 선수가 선두 타자고요. 일 루수 굴절이 됐습니다. 이 루수 앞으로 대시 끊어냈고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첫 번째 아웃카운트 이 루수 박경수가 재빠르게 처리해냈습니다.
지금은 비디오 판독을 요청한 것 같죠.
자, 경기 시작과 함께 비디오 판독 요청을 하고 있는 넥센 히어로즈입니다.
경기 초반 분위기를 잡아가야 되는 넥센 입장에서는 지금 비디오 판독이 아주 결과에 따라서 상당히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예, 비디오 판독 결과 판정이 세이브로 정정이 됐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무사주자는 일 루, 바깥쪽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뒤로 빠진 사이에 이 루까지 득점권에 위치하고 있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풀카운트 밀었습니다. 왼쪽으로 떠갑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좌익수 뒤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정후는 삼 루 통과 홈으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서건창의 일 타점 적시타, 이정후와 서건창 테이블 세터가 선취점을 이끕니다.
조금은 좀 높게 형성되는 공이었는데 그 공을 밀어치면서 서건창 타자가 좋은 이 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넥센이 일에서부터 아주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세 경기, 네 경기가 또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첫 타석이 중요할 텐데요. 우측 라인 안쪽에 페어볼, 담장 맞고 크게 튀었습니다. 정현이 이 루 밟고 삼 루까지 뜁니다. 계속 뜁니다. 아직도 뜁니다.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선두타자 정현의 삼 루타 아흔일곱 번째 시즌 안타입니다.
이래서 일 실점을 한 이후에 일 회 말에 바로 일 번 타자로 나와서 무사히 삼 루까지 치는 장타를 쳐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엄청난 타격감을 첫 타석부터 이어가고 있고요.
주도를 하고 있죠.
스윙, 그러나 첫 타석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원아웃. 자, 밴헤켄에게 불리한 카운트로 몰렸던 하준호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밀었습니다. 직선타 이 루수 떨어뜨려 놓고 서건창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삼 루 주자 득점, 바로 동점에 성공하는 케이티위즈입니다.
압박 수비를 펼치면서 한 점을 실점을 안 하겠다고 나왔던 넥센이었는데 사실은 지금 맞는 순간에 삼 루 주자가 스타트를 끊지는 않았거든요. 본인의 모습을 되찾았고요.
잘 맞힌 타구 왼쪽 뻗어갑니다. 날카로운 타구 좌익수 잡지 못했습니다. 유한준이 빠르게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볼을 한번 더듬는 사이에 천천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선두타자 이 루타 케이티위즈입니다.
스윙도 약간 거포 스타일을 좀 하는 듯해 보이고요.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밴헤켄의 빠른 템포의 투구 박경수를 돌려세웁니다.
발목 이런 데 부상이 또 많이 찾아올 수도 있겠죠.
네, 땅볼 유격수 일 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유한준의 위치는 삼 루로 한 베이스 더 옮겼습니다. 주자는 삼 루, 볼카운트 투 앤 투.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느립니다. 삼루수 김민성 끌어냈고 일 루에 마지막 아웃카운트입니다. 선두타자 이 루타. 그러나 밴헤켄도 실점 없이 이닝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네, 타이밍을 잘 갖다 맞췄습니다. 좌익수가 따라붙는데 잡지 못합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빠진 타구 이 루까지 고종욱 선수가 삼 루까지 뜁니다. 계속 뜁니다. 삼 루까지 고종욱 삼 루에 공보다 빠르게 들어갑니다.
무사였기 때문에 지금 이 루와 삼 루는 큰 차이였는데 이 타구를 뭐 이 루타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삼 루까지 허용하는 릴리프의 중계 플레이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예, 볼카운트 투 앤 투. 김민성 잘 갖다 때렸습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뻗습니다.
큰데요.
담장 쪽 담장 넘습니다. 아홉 경기 연속 무안타를 홈런으로 끌어내고 있는 김민성.
결국은 김민성 타자가 해내네요. <laughs> 외야 쪽으로 상당히 큰 스윙을 가져가고 있었는데 정확한 타이밍에 맞으면서 이 공을 홈런으로 연결을 지면서 달아난 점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좋은 타격감의 유한준, 이 타격감을 또 한 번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련 카운트를 극복해내는 유한준의 타격.
그런 투수 중에 한 투수입니다.
낮은 볼 원앤투 유한준이 이 루로 타자를 끌었습니다. 이 루로 공 갑니다. 태그 하지 못했습니다. 타이밍은 아웃 타이밍이었지만 태그가 되지 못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이번엔 낮은 볼 스윙, 배트 돌았습니다. 삼진.
사실 좀 반신반의 했었거든요. 그렇죠. 처음에 왔을 때 활약도 좀 그랬고요. 하지만 지금은 완벽하게 적응을 했습니다.
예, 느린 땅볼 전력 질주로 이 루에서 세이프 됐습니다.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을 하고 있는 넥센 히어로즈입니다.
사실 팔 안타의 지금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홈런도 포함하고 있고요.
초구를 타격했던 김하성의 타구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뜬공 물러나면서 잘 맞힌 타구입니다. 좌익수 내려옵니다. 좌익수 직선타. 좌익수가 직접 처리해냅니다. 투아웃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번 타석 다시 하나 또 하나의 안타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역시나 빠른 카운트에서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바깥쪽 스윙 삼진. 이번에도 득점권의 위기, 그러나 다시 한번 일단 벗어나고 있는 정성곤 선발 투수입니다.
한 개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풀카운트 걷어 올렸습니다. 오태곤의 타구가 왼쪽을 향합니다. 담장 쪽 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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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습니다.
오태곤 타자가 그 가운데로 몰리는 변화구를 놓치지 않고 홈런으로 연결을 하네요.
네, 오태곤의 추격의 솔로 홈런. 스코어는 삼 대 이, 한 점 차로 접근합니다.
어찌 보면 이번 이닝에서 딱 한 개의 실투였는데 그 공이 홈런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포크볼을 던져도 일단 속구가 스피드가 있어야
센터 쪽 멀리 뻗습니다. 계속 뻗습니다. 담장 쪽 담장 넘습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오태곤과 화면에 back-to-back 케이티 위즈의 마법 같은 동점 back-to-back 홈런이 터집니다.
담담하던 케이티가 오 회에 back-to-back 홈런을 치면서 철저하게 밀려, 눌려가던 헤네켄 투수에게 지금 동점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황성용 선수가 이제 이어받은 케이티 위즈의 마운드인데요. 몸에 맞습니다. 선두 타자에게 몸에 맞는 볼.
지금 계획을 짜, 짜고 있습니다.
공격 전환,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좌익수 앞쪽에 안타로 이어집니다. 일 루자는 삼 루까지 희생 없이 두 베이스를 전진합니다.
Take and slash가 나왔었는데 삼루수 쪽으로 그라운드볼이 나왔고 그 공이 또 공교롭게 바운드가 커지면서 삼루수 키를 넘어가는 안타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변화구를 밀어냈습니다. 왼쪽으로 떠오른 타구입니다. 좌익수 라인 근처 접근, 라인 쪽에서 잡았습니다. 삼 루자 홈으로 스타트, 임병 홈으로, 공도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송구가 약간 벗어났던 장면, 그리고 박동원은 일 루와 이 루 사이 태그 아웃입니다. 일단은 한 점이 들어왔습니다. 넥센이 한 점을 더 다시 앞서갑니다. 사 대 삼.
타구가 멀리 뻗지를 않아서 사실 홈에서 접전이 이루어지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공이 조금 우측으로 치우치면서 삼루 주자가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박동원 선수는 일 루와 이 루 사이 태그 아웃이 되면서 두 개의 아웃카운트가 올라가게 됐는데요. 케이티 위즈의 투수 교체 윤근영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타격, 우측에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오늘 경기 안타를 하나도 기록하지 못했던 이정후 타자가 결국 구 회에 선두 타자로 나와서 안타를 기록하네요.
네.
최고 득점 백십 점이 되겠죠.
네. 번트 됐습니다. 삼루수 타자 주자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서건창의 희생, 이정후가 득점권 베이스를 밟습니다.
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네요.
풀카운트 피치, 낮은 볼을 지켜봅니다. 볼넷 골라내고 있는 초이스입니다. 초구부터 타격 당겼습니다. 삼 루간 열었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이정후가 삼 루 통과, 홈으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이십삼 년간 묵었던 신인 최다 득점, 백십 득점으로 이천십칠 년 이정후가 이 기록을 깨내고 있습니다. 높게 솟아올랐습니다. 우측으로 마지막 아웃카운트, 스물일곱 번째 아웃카운트입니다. 최종 스코어는 오 대 삼, 넥센 히어로즈가 케이티 위즈를 물리칩니다.